금잔디 씨의 서울가 살자 한번 배워볼게요. 그 이불솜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야가 말한 천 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 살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 소리 입 밖으로 내쏘지 마시고 코로 올려주셔서 콧노래를 한다 생각하시고 코에서 나온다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절대 코에 힘을 주시면, 어디든 힘을 주시면 안 됩니다. 몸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연결을 해 주셔야 되는데 서울가 살자라는 이 곡은 더욱더 그렇게 하셔야 되는 노래예요. 그 이불솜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악보를 보시면서 모음을 이용해 어디를 부드럽게 끌어올렸는지 또 숨소리는 어디에서 나는지 잘 들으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그대야가 말한 천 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 살자. 좀 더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소리를 코로 내주셔야 되니까 그대야가 말한 천 번의 약속은, 소리가 목으로 내려가지 않게 발음을 빨리빨리 물어주셔야 되겠죠. 그러지 않고 천 번의 약속은 이렇게 부르시면 절대 아니 됩니다. 빨리빨리 물어서 천 번의 약속은, 이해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여기까지 세 번 반복해서 불러보실게요.
그 이불 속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야가 말한 천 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 살자. 그 이불 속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야가 말한 천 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 살자.
그 이불 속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 그대야 말한 천번의 약속은 괜찮으니 서울 가서 살자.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다니 우리 무슨 어떤 걱정이 있을까요? 이 부분에서는 저 달, 달이라는 거 강조를 하실 때 호흡을 동반하셔서
저 다리 건너가
이렇게 해주셔야 강약과 감정이 전달이 되고요. 디귿이 티읕처럼 들리겠죠. 그렇다고 해서 호흡을 하지 않고 그냥 저 다리 건너가 하면 안 됩니다.
먼저 비춘다니
입 밖으로 먼 하고 내쏘지 않고
먼저
이렇게 코 쪽에서 소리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 그댈 원망하진 않아요 이젠.
또 계속 요, 젠 이런 식으로 모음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굴려주고 있죠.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대 또 있죠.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미련 없이 버리고서.
또 자, 여기서 서울가 살자인데 거기 느닷없이 단어가 끊겨버렸어요. 그럴 때는 서하고 호흡을 이용해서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울가 살자
하고 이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서울가 살자라는 단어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까지 힘내셔서 따라해 보실게요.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다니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 그댈 원망하진 않아요 이제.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다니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
그댄 원망하진 않아요 이제. 저 다리 건너가 먼저 비춘다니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 그댄 원망하진 않아요 이제.
마지막 소절 세 번 반복해 보실게요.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우리가 살자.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우리가 살자. 그래서 또 살아보는 세월일 건데 미련 없이 버리고서 우리가 살자. 저 다리 건너가
오늘도 어려운 노래 따라 하시느라 애 많이 쓰셨고요.
먼저 비춘다니
행복한 날 되시고요.
우리 무슨 어떤 걱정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가수 유나였습니다.
그댄 원망하진 않아요 이제.